안녕하십니까, 소인 동동이옵니다. 허허이. 자, 오늘 인투더데드 투, 이 게임이 원이 유명했는데요, 투가 나왔다고 하네요. 한번 보러 갑시다. 일단 앞에 약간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한번 보죠.
How far away are you? There was another broadcast. It's spreading faster than they thought. You should be here.
I heard it. Just sit tight, sis. I'm coming back as fast as I can. Mother... Oh, shit! Ah!
James, can you hear me? James, come in. James, what happened? Are you okay? James? James, answer me. What happened? Are you okay? What happened?
Uh,
Are you okay?
oh, Maggie.
Oh, God.
Maggie, Maggie.
Please don't.
Oh,
Are you there? Hello? Please be okay, please.
whoa! Ah, shit! Whoa! Ah, <laughs> Helen! Oh, the truck's wrecked. I'm okay. I'll get to you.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게임이 시작되나봐요. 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발사함. 자, 좋습니다. 일단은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뻥. 엄지손가락을 밀어서 움직임. 자, 지금 앞으로 가고 있어요. 총 쏴도 되나? 오, 되네. 오, 총 쏘니까 막 맞네요. 탄약 상자를 통과하여 런. 자, 탄약 상자. 어, 오, 이러면 이제 총알이 나오는 건가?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할 때도 엄청 흔들리네요. 와, 대박이야. 자, 일단은 한 발 더. 자, 여기 점프 어떻게 하지? 어, 그냥 되네요. 오, 계속 앞으로 가는 거구나. 와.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좀비가 많아요? 다 사람들 어디 갔어요? 어, 사람이 다 좀비가 됐나봐요. 아이고. 자, 탄약이 지금 총알이 열두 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껴서 가야 되는 건가? 아, 왼쪽 위에 보시면 이백삼십 미터 요렇게 미터가 있네요. 자, 차 위도 갈 수 있나? 한번 볼까요? 아, 못 가네. 자, 백 미터 남았고. 오, 좋아, 좋아. 오, 좀비들 왜 이렇게 많아졌어? 좀비들 왜 이렇게 많아졌어? 어, 근데 총 안 쏴도 그냥 무난하게 가네요. 오, 됐다.
Are you there?
Are you okay? Where are you?
<sighs> I'm okay. I'm on foot. <sighs> Jesus.
What?
They're everywhere. There's so many this time.
Where? We're coming to get you.
No. Take Maggie to Dad's. Barricade the windows like we practiced. Helen, I'll get to you.
<sighs> You went too far out.
Yeah, I told you so. I get it.
자, 이렇게 해가지고, 와, 대박인데? 일단 스토리는 대박인 것 같네요. 어, 빨리 돌아가야 할 것 같은데 좀비들이 엄청나게 많은가 봐요. 뭐야? 아, 이거 또 별표가 있었어? 아하, 일단 다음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리품을 획득할 가방을 선택하세요. 어, 가운데 거. 오! 좋은 건가? 자, 요렇게 얻어봤고, 와, 이게 스토리가 계속 있네. 일, 이, 삼, 사, 오, 육 요렇게 계속 있나봐요. 일단 무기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조를 해야 돼요? 오호, 자, 엄청 멋있는 총이 나왔습니다. 짜잔. 자, 요렇게 무기를 만들어 봤고요. 스토리가 또 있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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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네. 자, 두 번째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렌은 아빠와 있는 것이 더 안전할 거예요. 계속 움직이고 집중하세요. 그리고 그것들이 근처에 오면 쓰러뜨리세요. 이게 주요 무기를 선택할 수 있네요. 보조 무기. 오, 그러면 이제 스왑도 가능한가? 왔다 갔다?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총알을 아끼는 게 이 게임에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어? 어, 무기 교체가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오, 되네, 되네. 무기 교체 좋아요. 자, 무기 교체 좋고, 자, 지금 계속 앞으로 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천백 미터네요. 너무 많다. 그리고 그 탄약창, 어? 탄약창, 어, 뭐야, 한 발 남았어. 이거 위험한데요? 자, 일단은 요거 좋았어. 자, 열세 발. 좋아, 좋아. 다른 데도 가도 되는 건가? 꼭 길로만 가야 되나? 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근데 아직은 잘 모르니까, 음, 똑바른 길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탄약이 중요한 것 같아서 탄약 위주로, 아, 바꿔줘야겠다. 어, 뭐야? 방금 데미지 까인 건가? 어, 근데 지금 한 발도 안 쐈는데, 자, 일단은 쏘면서 가겠습니다. 자, 총알 좀 있어.
비켜. 오, 샷건 같은데요? 샷건? 아, 아, 자자자, 비켜. 아, 안 돼. 안 돼. 아, 으. <laughs> 다시 시도할까요? 예. 아, 근데 여기서 죽는 거 너무 아쉽, 아쉽네. 자, 그러면은 제가요, 일, 원래 지금 제가 약간 총알 아끼려고 많이 안 쐈는데요. 안 되겠네요. 이 자식들이, 어? 총 안 맞으니까 이거 정신 못 차렸구만. 아, 근데 저는 이게 죽는 게 어떤 조건인지 한번 보고 싶긴 했어요. 어떻게 해야 죽는 건지. 근처에 가면 죽는 건지. 근데 제가 볼 때 근처에 있으면은 무조건 쏴야 될 것 같네요. 저의 체력은 이제 일, 일로 생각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웬만하면 피해가고, 만약에 앞길을 막을 정도면은 총을 쏴야 할 것 같습니다. 어어어. 자, 이런 애들 바로 피해가세요. 잠깐만. 지금 총알 너무 많이 썼어. 자, 큰일 났다 이거. 어어. 어어, 제발. 아, 어, 먹었다, 먹었다. 자, 다행이에요. 일단 요렇게 한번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비들이 약점이 뭐냐면 느려요. 느려요. 자, 좋아. 좀비 없는 곳으로 가보는 거야. 오른쪽으로 야, 약간 틀어가지고 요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어허, 자자자자. 자, 지금 이제 삼백 미터 남았는데, 어? 이거, 어, 자꾸 이거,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 이거 재장전 너무 오래 걸려요. 어, 방심했어. 자, 여기서 한 방 날려주시고, 자, 여기서도 한 방 날려주시고, 재장전 너무 오래 걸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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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킬, 이 킬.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삼십 미터 남았다. 자, clear, clear.
James. James, are you there?
Hey, darling. Let's get you inside now.
We just pulled into Dad's. We'll be here for now. But don't be long.
Auntie Helen, I want to speak to Daddy.
That's great. Hey, could you put Maggie on?
Daddy!
<sighs> Hey, Pumpkin. Look, uh, I've just, uh, had a little trouble with the truck, so, uh, I'm gonna be a little late. You look after your aunt for me, okay? I'll be there soon. I love you, sweetie.
I love you too, Daddy.
와, 이렇게 이제 가족을 위해서, 와, 스토리 괜찮은데요? 꼭 가족한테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게임이 끝나면은 이제 별표 두 개 받고 아이템 요거 상자를 주나봐요. 어허라, 좋네. 어? 실버는 이제 돈인 것 같습니다. 전리품을 또 구할까요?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고를 보니까 이제 요렇게 하나 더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엔 칼을 얻었네요. 전리품을 또 구할까요? 안 되는데? 자, 완료를 누르고 다음 이제 세 번째 전리품이 열렸어요. 상점으로 이동해라. 무기 부품을 봐라. 오! 골드를 사용하러, 사용하여 상자를 열어라. 자, 어, 뭐가 나오나 볼까요? 아, 부품을 얻어가지고 이제 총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자, 이거 뭐지? 잠깐만요. 자, 무기로 이동을 하라고 하네요. 아, 요렇게? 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구나. 와. 아, 근데 권총은 업그레이드 해봤자 아닌가? 자, 뭐 상관없습니다. 이거 브루트 더블이 더 좋아 보이던데. 어, 지금 보면은 일단은 이거는 다음 스토리인 것 같고, 와, 실버, 골드, 구조. 아, 요렇게 할 수 있구나. 락박스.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는 현질인가? 와, 현질. 자, 락박스에서 이제 무기 부품을 살려면은 다음 차례는 이 일이나 기다려야 된대요. 와, 무료로 깔려면은 이 일 기다려야 된다. 아, 좀 아쉽네. 아니면은 요렇게 골드를 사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아이템을 보시면은 이제 어? 아이템 보면은 이런 거 나온다는 건가? 확률로? 어, 동영상 한번 봐볼게요. 네, 요렇게 깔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광고를 보고 오니까 오, 골드, 탄약, 수류탄, 실버, 와, 요런 거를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자, 좋았어. 자, 무기에 가서 장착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해봐야 되는데 <laughs> 자, 수류탄 같은 거 다 장착이 된 건가?
아, 이게 이 장에서 뭐 아이템을 얻을 수 있나봐요. 청사진이 필요하다고 뜨네. 어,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지금 어, 이런 거는 이제 돈 주고 사는 건가? 아, 그렇구나. 우선은 한번 계속 쭉쭉 가볼게요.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일단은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어? 수신함에 뭐 있나? 오, 아이템 골드 요렇게 주나봐요. 자, 일단은 그렇게 받았고 요번에 한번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요 무기는 요거, 수류탄이랑 칼은 된 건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이번이 아마 세 번째 맞을걸요? 자, 갑니다. 뭐야? 이거 봤던 거 아니야? 이거 봤던 건데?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일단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일 장으로 왔지? 어허. 네, 여기 삼 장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이 운영하는 농장이었지만 지금은 정신을 잃은 무리들이 들끓고 있습니다. 건초더미는 위험하다. 아, 건초로 가지 말라고 하네요. 일단 이렇게 올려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companion은 아직 잠겨있네. 자, 지금 제가 볼 때는 약간 불안해요. 이제 슬슬. 어? 수류탄이다. 뭐야 저거. 수류탄 어떻게 써? 아! 아, 아까워. 그냥 누르면 되는 거였어? 자, 지금 무조건 어, 총알을, 어, 총알이다. 아하, 이거 큰일 났는데요. 자, 총알을 어디서 구하나? 자, 총알 이거 없으면 저 무조건 죽어요. 총알 없으면 죽어요. 아, 총알 또 왜 저기 있어. 와, 이거 맵이 없어서 약간 당황스럽습니다. 근데 일단은 안 죽고 있네요. 좀비들이, 어, 좀비들 엄청 많아졌어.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컨트롤로 한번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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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컨트롤로 깨겠는데요, 진짜? 뭐, 뭐, 이백 미터 남아도, 뭐, 총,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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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뭐야. 아, 저 뭐야. 아, 저 아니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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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발 쏴야겠다, 이번에는. 안 되겠다. 자, 지금 이제 수류탄으로 막발. 어, 깼네. 오예.
Helen, how are you holding up?
We're getting there. It's no fortress, but it'll have to do. Maggie's freaking out, though.
Give her Molly. Or Teddy. And just hold her for a while.
Okay, I'll try. Thanks, I'm just... I'm no good at this stuff.
Hey, you're doing great, really. Just hold on.
예, 요렇게 이제 침착하게 안정을 시켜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요런 게임이구나. 이제 나중에 막 무기 다다다다 이런 따발총 같은 것도 이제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전리품 두 개 다 한번 까볼게요. 일단 앞에 있는 거 칼? 뭐야, 칼 하나야? 자, 일단 전리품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더 가방을 까보죠. 오, 실버 요렇게 얻었네요. 아, 이거 더블 부품 이거 얻어야 되는데. 아, 일단은 골드 한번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네. 어, 이거 뭐야? 일일. 일일 트라이얼 좀비 죽이기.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일 미션 같은 거 같은데 어떤 건지 보죠. 어, 뭐야? 총 왜 이렇게 좋아졌어? 와우! 와, 대박, 대박. 오, 샷건 대박이고. 자, 좋아요. 비켜, 비켜! 어, 장전 너무 오래 걸린다, 이거. 자, 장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아, 이거 번쩍번쩍 거리는 거, 이거 그래픽 깨진 거예요? 아, 뭐야, 뭐냐고. 자, 이러다가 죽을 것 같네. 아! 아! 살려줘! <laughs> 자, 요렇게 죽었고요. 아까 보니까 뭐, 몇 명 잡으면 더 준다던데. 아, 삼십 킬이나 해야 돼? 와, 이백오십 킬? 와, 일단은 그러면은, 음, 그래픽 한번 볼까요? 그래픽 최대 해볼까? 자, 일단은 한번 올려봤고요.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 부품 구해야 되는데, 구할 데가 없네요. 그리고 무기 보시면 이제 이 장에서 이거 밴딧이랑 저스티스 이거 주나봐요. 와, 각각 장마다 무기가 엄청나게 많은데 청사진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청사진이 뭐냐? 청사진이 지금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어, 뭔지 모르겠네요. 이런 데는 없는 것 같고, 청사진이 어디에 있지? 아, 이건 좀 아쉽네. 부품만 있고 청사진이 일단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우선은 그러면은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죠. 자, 한 발 한 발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고고! 자, 이번에는 어떤 좀비들이 나올지. 근데 이거 아직 초반이라 그런지 컨트롤만 쉽게 해주시면은 그냥 클리어할 수 있던데요. 자, 요렇게 좀비 피하기 게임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오, 누구야? 누구냐고! <laughs> 자, 좀비 피하기. 어? 탄약이다. 대박. 대박. 아, 이거 말고 아까 그걸 먹었어야 됐는데 총 바꿔가지고. 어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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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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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아까 살짝 위험했어요. 자. 자, 요렇게 피해주면 되지. 탄약 한번 먹고. 아, 근데 이미 탄약 꽉 찬 거를 채웠어. 아하, 이건 너무나 아쉬운 거야. 자, 그러면은 지금 구백 미터나 남았네. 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냐고. 자, 아, 근데 이거 탄약 어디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면은, 어? 탄약이다. 좋았어. 빵이야. 자, 샷건. 어, 누구야? 자, 샷건 좀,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오, 방금 위험했다. 자, 일단은 지금 이제 총 조금씩 쓰면서 가고 있어요. 아이고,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비켜, 비켜, 비켜. 자, 사백 미터. 허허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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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기요, 님들아. 님들아, 죄송해요. 자, 어어, 예, 예, 예. 어, 또 좀비 많이 없는 데로 온 것 같습니다. 이백 미터 정도 남았고, 지금 차들이랑 숲속에 요렇게 떨어져 있는 것 같네요. 자, 백 미터 남았습니다. 요 정도는 뭐 이제 충분히 클리어다. 예헤. 자, 클리어했습니다. 깔끔하네요.
You weren't kidding. There's so many this time. Must have come from the city.
How's Maggie doing?
Oh, you know, terrified. Can't say I blame her. Oh, wait, I, I gotta go. Dad's bleeding.
What? What happened? Is he bit? Helen! Helen is, is Dad bit? Ah, shit!
아이고, 이제 아빠가 위험한가 봐요. 아이고, 큰일 났네. 그쪽에서도 이제 전투 중이라서 와, 큰일이 난 것 같습니다. 아하, 자자자. 자, 일단 요렇게 받아주시고 수류탄 좋아요. 디펜더 디 구 부품 요거 한번 나왔으면 좋겠네. 네, 요렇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버 요렇게 얻었네요. 부품은 잘 안 나오나 보네. 자, 그 다음은 이제 다섯 번째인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현질이에요? 아, 아쉽네. 근데 총 진짜 멋있어 보인다. 자, 좀 아쉽고, 지금 무기에 보시면 이런 거, 저는 아직 무기가 좀 안 좋은 거잖아요. 이거 부품을 구해야지 이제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새로 고침까지 일곱 시간. 새로운 게 바뀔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네. 이거 탄약 한번 사볼까요? 어, 이거 나빠 보이지 않은데? 자, 됐습니다. 한 번 더. 돌격소총. 요렇게 탄약을 한번 사봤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왜 잠겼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대가 이 위협을 억제하지 못하고 있다면, 아이고, 군인들도 이제 사대대의 마지막 저항, 군인이랑 좀비랑 붙었나 봅니다. 자, 바로 가보죠. 출발. 자, 요번에는 이제 군인 좀비가 나오려나 궁금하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 미터나 필요해. 자, 지금 이게 원래 좀비들을요 많이 잡아야 되는 게임이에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가냐면 총알이 없어서요. <laughs> 자, 자, 한 발, 두 발, 요렇게. 원래 그 미션들 다 해야 정상인데, 아, 그 좀 아쉽네. 자, 세 발. 요번에는 좀 총 좀 많이 쏘면서 가볼게요. 사실 위험하지 않을 때는 총을 아끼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숲, 어우. 자, 저렇게 갑툭튀 하는 애들을 오히려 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판 좀 총알 너무 많이 썼다. 자, 저기 저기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제발 먹을 수 있나? 아, 못 먹었다.
자, shotgun. 자, shotgun은 이제 두 발을 쏘면은 바로 이제, 바로 이제 장전을 하니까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돼요. 자, shotgun 여섯 발로 일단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 미터 남았는데 방금은 위험해서 한 발 썼고요. 어? 불발. 괜찮음. 비켜, 비켜, 비켜. 자, 오백 미터 남았고요. 좀비가 없는데요? 좀비야 어디 갔니? 자, 근데 총알도 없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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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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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 발 쏴야 되나? 어, 근데 좀 위험하긴 하다, 이제 슬슬. 아하, 이거 위험한데? 자, 이거 너무 많은데요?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자, 장전, 어, 총알 한 발 남았어요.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잘하면 못 깨겠다. 자, 저기 울타리까지 가야 되는데. 자, 제발. 와, 클리어 했네. 자, 좋아요. 자, 클리어. 예행.
James? James, are you there? They're getting through. I'm not sure we can hold out. I hope you're on. Dad?
Helen!
Dad!
Helen! What's happening? Please, tell me what's going on! Ah, fuck!
와, 저기서 치열한 이제 전투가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큰일이구만. 빨리 돌아가야 하는데. 자, 일단 이거 별표 하나만 먹네, 계속 아까부터. 자, 전리품 하나 얻어주시고. 자, 동영상 보고. 네, 요렇게 이제 전리품 가방. 와, 이거 부품 진짜 안 나오네. 자, 일단 요렇게 한번 받아봤습니다. 다음은 뭐야? F네? 재미있나요? 네. 자, 어, 이거 왜 잠겼어요? 아, 이거 백 명 죽임, 한 발로 두 명 죽임, 탄약 상자를 이십오 개 수집함. 이거 못하면은 이제 이거 F로 못 가나봐요. 와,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까지 있네요. 와, 대박이다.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와, 요런 게임인 것 같네요. 어, 이제 여기 일 장에서 좀 더 요렇게 더 해가지고 이제 이거 미션 다 깨면은 바로 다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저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봤는데 퀄리티도 엄청 좋고 스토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쭉쭉 해보시면은 나쁘지 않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